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농심 레드포스 미드 라이너를 이제 맡게 된 FIESTA 안현서라고 합니다. 제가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올라왔다는 거 이제 또 팀에도 이제 감사하고 더 이제 잘해가지고 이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다 같이 올라와서 이제 좋기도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신인이 5명 이제 올라가는 거여가지고 살짝 이제 걱정도 되긴 하는데 저희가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좀 실력이 올라오면 이제 충분히 할만할 것 같습니다. 이제 학원에 가면은 프로게이머가 이제 된 선수들이 이제 막 붙어 있고 종이로 그런 선수들을 보면서 이제 저도 열심히 해가지고 꼭 프로게이머 이제 성공해야겠다 그렇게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습니다. 이제 프로게이머를 하려고 이제 학원에 왔으니까 좀 다른 거에 이제 좀 시간을 쓰지 말고 게임하는 데만 좀 시간을 많이 써서 이제 최선을 다하면은 저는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인 이제 목표로는 좀 그 LCK 이제 4대 미드가 있잖아요. 이제 그 4대 미드에 이제 비교해 봤을 때 꿀리지 않는 미드가 이제 되고 싶고, 팀적으로 이제 목표는 플옵을 가는 게 이제 목표입니다. 지금 근데 LCK의 선수들이 다 잘한다고 생각해가지고 미드가 그 중에서 특히 이제 만나고 싶은 거는 이제 페이커 선수랑 쇼메이커, 초비 이 세 선수가 제일 만나고 싶습니다. 지금 아직 이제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제 더 열심히 해가지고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서 LCK에서 꼭 좋은 모습 보여주고 싶습니다.
자, 이제 후배들에게 이제 이 선물을 전달해 주실 거예요. 네, 이제 상자를 여시고 네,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네, 닫아주시면 돼요. 네, 괜찮습니다.